We are Korean mommy. 가방을 뒤져보면 사탕, 예비 초콜릿, 젤리 같은 게 꼭 나옴. 근데 애들 때문에 쟁여놓은 건데 결국은 내가 먹음. 당 떨어지기 때문이야. 아우, 당 떨어져. 자매품, 커피숍, 냅킨, 물티슈도 있어요. We are Korean mommy. 집에 이런 줄무늬티 하나씩은 꼭 있지. 하지만 외투를 벗지 못해. 등원룩이라 브라자를 아직 안 찼거든. 동네 엄마들이랑 커피라도 한잔 할라 치면 쪄 죽어도 절대 외투를 벗지 못해. 이제 날도 풀렸겠다. 등원할 때 브라자 차는 거 잊지 마세요. We are Korean mommy. 어제 잃어버린 바람막이는 놀이터에 가보면 나타납니다. 으이그, 저 물병 찾아주려 하지 마세요. 주인이 알아서 찾아갑니다. We are Korean mommy. 모자가 많아요. 벙거지 모자, 책 모자, 캡 모자 종류별로 하나씩 다 있어요. 그나저나 이 책 모자는 이제는 못 쓸 것 같아. 그 뭐야, 헬렌 켈러 말렌스키? 뭐 그런 데서 나오는 모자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 외의 거는 다 그냥 짝퉁 돼버렸어. 이거 원래 메이커가 없는 건데 그냥 이제 좀 창피스러워가지고 못 쓰게 됐어. 이거 좋은 건데 헬렌 켈러 그거 왜 이렇게 비싸? 음, 아쉬워.